네, 두 달 동안 했던 이사야 성경 공부는 이제 8월 달까지 이제 끝냈고요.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창세기가 들어갑니다. 9월, 10월 이렇게 보면 우리 큐티의 그 흐름을 보면 창세기, 고린도 후서, 또 시편 이 말씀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창세기인데요. 오늘 창세기 이제 성경 공부를 좀 하겠는데 창세기 37장 내용입니다. 그 야곱의 가족 스토리로 시작돼서 이제 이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끝나는 창세기 마지막 때까지 이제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할 겁니다. 근데 사실 오늘 그 요셉의 스토리를 보면서 이 출발점이 뭔가 잘 갖춰져 있다라는 생각도 들지 않고 뭔가 뭐 순기능의 가정도 아니었고 또 뭔가 갈등도 많고 또 부족함이 투성이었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꿈이라는 단어를 언제 한번 사용해 보셨습니까? 내 꿈은 이거야. 나의 꿈은 이거야. 여러분, 꿈이라는 단어 좀 많이 사용하셨습니까? 우리가 젊었을 때는 꿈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또 그러나 이제 결혼하고 또 아이를 키우고 나이가 먹다 보면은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 꿈 꿀 수 있습니까? 물론 믿지 않은 사람들도 꿈을 꾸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꿈을 꿉니까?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안에 충만해지고 그 교제가 가까워지고 성령이 충만해지면 꿈꾸게 됩니다. 근데 그 꿈이 어떻게 꿈을 꾸게 되냐면 현재를 뛰어넘는 꿈을 꿔요. 지금 이래도 괜찮겠다. 하나님께서 하시겠다. 이게 바로 성령이 주시는 생각들입니다. 그래서 나이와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꿈꿔요. 그 미래지향적인 단어를 사용해요. 제가 우리 어머니, 우리 권사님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는 게 보면은 단어 자체가 미래지향적이고 꿈꾸고 도전하고 하는 모습을 보면 아, 젊은 청년이구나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오히려 안 된다라기보다는 꿈꾸고 꿈을 꾸게 하는 단어와 또 긍정적으로 도전하는 모습들을 이렇게 보면서 야, 이건 나이와 상관이 없구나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자, 여러분 잘 아시는 오늘 요셉의 이제 꿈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셉의 총리, 국무 총리로서의 어떤 부분만 알았지, 그 첫 번째 출발점은 그렇게 이 꿈을 이룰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로 보시게 되면 인격적인 면에서 봤을 때 요셉은 그 애굽의 총리가 될 만한 인격을 갖지 못했습니다. 1절에 보시게 되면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이게 고자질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미성숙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는 앞뒤 분간이 없었어요. 그게 뭐냐면 5절에 보면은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더라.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개념이 없는 거죠. 여러분, 개념 없는 사람들과 그 관계를 맺어보셨습니까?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담이긴 하지만 우리 자녀들을 일찍 직장 생활을 시키고 일찍 금융에 눈뜨게 하는 것이 철이 들게 하는 중요한 방법인 것을 알게 되죠. 자, 어쨌든 그런데 꿈을 꾸는데 관계가 좋으면 인정해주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없어요. 미워했다고 해요. 근데 이 미움이 나중에 구덩이에, 그 당시 그 구덩이는 한 번 들어가면 못 나올 구덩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거기에 쳐넣는 일까지 당하죠. 그리고 또 아버지도 건강한 인격을 갖고 있지는 않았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야곱입니다. 그러니까 편애하고, 그러니까 자식을 편애하게 되면 안 되죠. 그런데 편애하고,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관점을 보게 되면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을 다스릴 수 있나, 이 많은 사람을 도움을 줄 수 있나, 그런 풍부한 인격과 아버지한테 배운 거 별로 없고, 그리고 형제들에게도 인정받지 못하고, 그러니까 회사로 친다면 회사에서도 인정받지 못하고, 위 상사한테도 인정받지 못하고, 인격은 또 이렇게 거칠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런 부분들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꿈을 주시죠. 사실은 6절에 보시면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또 2절에 한 번 더 하죠. 또 그 9절에 보면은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꿈을 꾸게 하시죠. 근데 이것을 그 형제들은 미워했다고 표현했지만 야곱은 그것을 귀담아 들었어요. 10절에 11절에 보시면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이 표현은 이 두 번째 꿈은 결국은 아버지와 모든 형제가 애굽으로 건너가서 요셉 앞에 부복한 상황을 암시한 건데, 사실은 요셉 꿈을 사실은 야곱은 이게 가볍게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어떤 나 이거 되고 싶어요, 뭐 하고 싶어요 그러면 성경적인 가정교육이 뭔지 아십니까? 그래, 너 될 수 있어, 할 수 있어, 긍정해주고 축복한다 라고 바꿔주셔야 돼요. 지금의 아이의 모습을 보고 야, 네가 뭐가 그렇게 되냐, 그거는 우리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자녀를 키울 때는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얘기할 때 지금 봤을 때는 허무맹랑한 꿈들이 있죠. 근데도 축복합니다. 너 될 거야. 걱정하지 마. 될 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 가능성을 하나님께 두기 때문인 거죠. 그런데 요셉은 자기의 꿈을 꾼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국무총리가 요셉의 꿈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꿈들이 있었죠. 하나님이 주신 꿈과 꿈이 뭐였습니까? 국무총리가 최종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걸 통하여서 많은 사람에게 덕이 되고 기여하는 그 일을 하게 됐다는 거죠. 여러분, 정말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공부와 우리의 재정의 모음과 교회의 목적 등 이 모든 것들은 사실은 나의 어떤 풍성함을 먼저 받고 또 가정의 풍성함을 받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학교와 직장과 가정에 또 기여하고 이 세상에 기여하고 하나님 나라에 기여하는 그런 모습이 진짜 꿈인 거죠. 사실은 한국과 미국의 가장 근본적인 교육 철학은 여기에 달려 있어요. 네가 그걸 갖고 어떻게 기여할 거니? 그게 되게 중요한 태도입니다. 저는 제 자녀들에게도 물어봐요. 너 이거 갖고 누굴 기여할 거야? 라고 물어봐야죠. 그래서 요셉은 내가 국무총리가 되겠다라는 꿈을 꾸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꾸었고 결국 하나님의 꿈은 항상 남을 향하게 되었습니다. 왜 기독교가 지금 욕을 먹습니까? 자기만 생각하는 부분들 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그레이스 교회를 정말 성숙한 시민사회에 필요한 신앙의 성숙함, 사회에서도 빛과 소금을 감당할 수 있는 신앙의 성숙함으로 키워나가기를 원해요. 우리 자녀들도 나가서 너가 신앙은 잘했는데 나가서는 막 욕먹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건강한 시민사회에 대한 의식이 있어야죠. 배려할 줄 알고, 포용할 줄 알고, 공감할 줄 알고, 희생할 줄 아는.
그러면 여기에 뭐가 필요할까요? 믿음이 필요하죠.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 없으면 하지 못해요. 내가 돈 하나 벌벌 떠는데 누구 섬겨요? 여러분, 그래서 가장 큰 훈련장이 교회인 거 아십니까? 교회예요. 교회에서 건강한 관계를 맺고 건강한 재정 관계를 맺고 그래서 저는 이걸 너무 늦게 깨달았죠. 여러분, 가장 가까운 공동체에서 인정받는 게 중요합니다. 남편은 부인에게, 부인은 남편에게, 자녀들에게. 그리고 또 교회 가장 가까운 공동체에서 나중에 어디 가 잘하겠다. 나중에 그거 몇 년 못 버팁니다. 몇 년 못 버텨요. 여기서 잘하지 않으면 어디 가도 잘하지 못해요. 그래서 저는 한 가지 붙들고 있는 게 뭐냐면 저에게 지금 현재 주어진 그 일에 최선을 다해요. 물론 게으를 때도 있죠. 100%가 아니더라도 왜죠? 거기서 무너지면 틀림없이 나가서도 세거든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오늘 요셉에게 꿈을 주시는 거 보면서 우리는 참 위로가 돼요. 꿈꿀 수 있고 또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얼마나 연약해요. 인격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근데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잖아요. 무려 한 17년? 한 거의 20년 동안 하나님이 요셉을 트레이닝을 시키시죠. 그러고 나서 요셉을 세우시죠. 여러분 항상 기억하셔야 될 게 하나님은 꿈을 주시고요. 꿈에 대한 풍성한 그런 삶을 살기 위한 인격을 준비시키고 신학적으로 준비시키시고 지식적으로 준비시키시고 이런 시간을 꼭 갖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세우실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저는 우리 그레이스 교회도 지금은 우리가 주일날도 얘기했지만 6년 동안 코로나를 대비한 건 아니었지만 이런 시대가 올 거라는 것은 염두가 있었던 거예요. 결국 무슨 얘기를 하죠? 성도를 개개인적으로 스스로 큐티하고 스스로 말씀을 먹고 스스로 기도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놔야 어디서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의존하게 만들어버리면 못 쓰게 만들잖아요. 마치 자녀를 키웠는데 자꾸 품 안에만 내 자식을 만들면 안 되죠. 자식이 독립할 수 있게끔 또 성숙한 시민으로서 성숙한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키워나갈 수 있는 것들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나는 부족해. 내가 집에만 있는데 또 내가 지금 어떻게 경력 단절이 됐는데 이거 여러분 상관이 없어요. 중요한 건 하나님 우리에게 꿈을 주시면 꿈에 대한 그 부분 하나님이 이뤄나가시고 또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대가 지불을 해나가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꿈꾸는, 그래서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에게도 꿈을 주십시오. 하나님, 앞으로 이 꿈을 주십시오. 저는 그레이스 교회를 꿈꿉니다. 당장은 아니어지는데 뭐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하나님, 그레이스 교회가 한국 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이 세계 열방 가운데 쓰임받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부흥의 근원지 되기를 원합니다. 부흥의 불꽃을 전해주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정말 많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이끌 수 있는 지도자들에게 배출되기를 원합니다. 꿈꿔요. 선포합니다. 저는 여러분 아세요? 이렇게 입술로 선포하는 것만 해도 엄청난 능력입니다. 선포하고 다시 꿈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꿈 꾸면, 근데 꿈은 자연스러운 거예요. 하나님과 교제가 있으면 꿈꾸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의 남편을 보지 마시고 미래의 남편의 상을 보고 기도하시고, 자녀도 마찬가지고 직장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이 이루실 겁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 기도해야 되겠죠. 우리 9월 달에는 다시 기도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들을 갖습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 꿈을 주십니다. 꿈을 주세요. 그리고 꿈에 대한 길을 보여주시고 알려주십니다. 그런 꿈꾸는 교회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